결론까지는 아니지만 다른 생각.
아, 예, 예.
네.
다른 생각을 한번 얘기해 드리자면, 아니 저도 대체적으로는 좀 괜찮다고 봐요.
네.
근데 약간 좀 생각하면 제가 지금 뒷골이 싸다는 건 이런 건데 그 비슷비슷하다라고 하는 게 되게 애매해요.
아. 아, 그쵸.
그러니까 이럴 때는 사실 강팀이 하나 있어버리면 그 팀이 그냥 3승 해버립니다. 그리고 승점 자판기 같은 팀이 하나 있어요. 밑에 깔아주는 팀이 있는 거예요.
네.
예.
그럼 사실 우리가 중간 전략 정도에서 이번 대회는 특히나 팀 수가 늘어나면서 조 3위도 32강을 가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면 밑에 깔아주는 팀 하나 강팀 있으면 좀 쉬워요.
예.
근데 이 조는 지금 저희 한번 보세요.
예.
멕시코, 남아공, 뭐 덴마크.
네. 남아공.
어디가 압도적으로 강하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거든요.
네.
네.
이럴 때는 물고 물리면서 정말 운 나쁘면, 진짜 운 나쁘면 1승 1무 1패를 하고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아. 와.
음.
맞아요.
실제 사례가 있었던 게 1994년에 멕시코가 있었던 조가 그랬습니다. 거기 아마 당시에 노르웨이, 이탈리아 이렇게 같이 있었는데 네 팀이 물고 물리면서 1승 1무 1패, 네 팀이 다.
아. 네.
음.
아.
그래서 마지막 닭 따져가지고 노르웨이가 탈락한 적이 있어요.
아유, 이거 혹시 또 우리도 좀 이번에 또 멕시코랑 같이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고를 가능성, 물고 물린다는 게
네.
물리고 물리는.
복잡하다는 게 또 하나 있고,
예.
네.
또 하나 이제 제가 아까 일정을 말씀드린, 다시 한번 그 일정표 보여주시겠습니까? 일정표를 보시면 순서가 제가 지금 유럽 첫 팀, 그다음에 멕시코, 남아공이라고 그랬잖아요.
음. 네. 네. 네.
저희 경기 순서가. 저는 이 경기 순서도 조금 좀 아쉬워요.
아.
만약에 남아공을 첫 번째로 만났다고 한다면 훨씬 더 좋았을 겁니다.
네.
사실 그래도 이 세 팀 중에는 우리가 상대해야 될 남아공이 그래도 우리가 비벼볼 만한 팀인데 남아공하고 첫 번째 경기에서 딱 만났으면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정상적인 경기력 갖고 부닥치면 사실 저희는 승산이 그래도 한 6대4 정도 있다고 봐요.
음. 네. 음. 음.
음.
근데 마지막에 만났다는 게 좀 안 좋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월드컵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별리그 3차전은 1, 2차전 경기 결과에 따라서 전략이 완전 달라져요.
네, 네. 네. 아, 그쵸.
여기서 승점을 얼마 땄냐 못 땄냐에 따라서 세 번째 경기는 수많은 변수들이 생깁니다.
음.
어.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정상적인 전략으로 딱 만났을 때는 좀 더 쉬워지겠지만 마지막에 만나기 때문에 야 이거 막 남아공도 우리도 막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경우의 수가 상당히 많이 만들어집니다.
어. 네, 네. 네, 네.
그러면 좀 복잡해진 상황에서 경기를 좀 어렵게 끌어갈 수도 있다는 게 조금
네.
네.
아쉬움이죠.
그러니까 앞에서 이제 우리가 막 많이 이겼으면은 좀 이제 지키는 전략으로 갈 것이고 아니면은 이제 끝까지 또 이제 승점 쌓아야 되면은 이제 피 터지는 또 사투가 <laughs> 벌어질 수가 있고.
그렇죠. 경우의 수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사실 우리가 저 냉정하게 얘기할게요.
예.
그냥 편하게. 저 2차전 멕시코 있잖아요.
네.
우리가 져요.
냉정하게 말씀은 진짜? 아, 혹시, 그거 혹시,
아니, 저는 이제 막,
아니, 형, 아니, 펠레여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뭐야?
이건 예, 이거 박펠레, 예.
아니, 그러니까 이 형 얘기하는 거 제가 오래 같이 방송했거든요. 아, 그 뜻을, 숨은 뜻을 고민하게 돼.
아니, 저는 이런 데 방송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박펠레 맞나요? 예, 예. 어.
뭐 경기는 해봐야 합니다.
예.
아, 아.
당연히 경기는 해봐야 알지. 아니, 막 이거는 우리가 강점이 있고 이건 불리합니다. 당연하죠. 이런 뻔한 얘기 말고 그냥 만약에 진짜 어떻게 될 것 같냐 하면 전 진다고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멕시코랑 우리가 월드컵 본선 두 번 만났을 때 다 지기도 했어요.
네.
예.
그런데 이번에는 멕시코 홈이에요.
아이고. 아.
이게 멕시코는요, 제가 예를 들어서 미국이나 캐나다 한 조가 됐어.
네.
그러면 거기도 어쨌든 안방이잖아요. 이번에 월드컵을 다 공동 개최하니까.
그쵸.
그럼 뭐 미국이나 캐나다도 뭐 만약에 똑같은 거 아니었을까요? 한 조가 돼도? 아니에요. 분위기가 달라요, 경기장을.
음.
제가 2달 전에 미국 갔을 때 미국은요, 축구를 엔터로 즐겨요. 미친 사람들이 없어, 축구 갖고.
와, 미치진 않았어.
그러니까 막 좋아하긴 해요.
음.
막 뭐 USA 하겠죠.
어, 어.
하지만 캐나다도 비슷한 느낌이고요.
네.
근데 멕시코는 그냥 거기가 죽음이에요.
<laughs>
경기장 분위기가 울트라, 전부 울트라스입니다. 경기장 분위기가 말도 안 되는 분위기가 있어서 그 중압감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경기를 하는 곳이 과달라하라입니다.
아, 아, 음, 음.
저 과달라하라는 해발 1570m 정도 돼요. 반올림 하면 1600m.
어, <gasps>
그 설악산이 몇 미터 같으세요?
한 2000m.
아, 우리나라 2000m 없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제 설악산이죠?
설악산.
설악산은 좀, 그거보다 훨씬 나은데.
설악산이 1700이에요.
어.
사실상 설악산 대청봉에서 경기하는 겁니다.
<laughs>
<laughs> 이게 제가 그 고지대에서 뛰었던 선수들에게 그렇지 않아도 저거 딱 끝나고 물어봤어요.
응.
고지대 뛰면 어떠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단 뭐 호흡이 안 터지는 건 기본이고, 그게 기본인지 실제인지 모르겠지만 볼이 날라오면 내가 그냥 평지에서 뛰었던 거 다 볼이 오래 떠 있다는 느낌이나 혹은
오.
어, 그래요?
요 정도에서 떨어져야 되는데 내 키를
어,
아,
넘어간다는 거야.
어,
아이고.
그게 여러 가지로 고지대라고 하는 게 적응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아,
물론 우리는 이제 바로 고지대 훈련을 할 거예요. 저 걸렸기 때문에 고지대 훈련을 무조건 할 건데, 근데 이게 훈련 조금 한다고 평생 저기서 살아왔던 멕시코 선수들보다 우리가 잘할 수 있습니까?
네네. 네. 안 되죠.
예.
예.
멕시코는 라울 히메네스나 산티아고 히메네스 같은 일부 선수들이 유럽에 있긴 있어요.
음,
근데 거의 대다수는 지금 멕시코 리그에서 뛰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물론 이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약간 착시가 있는데, 멕시코 리그에 뛰어요?
어, 음,
뭐 해볼 만한 거 아닙니까? 우리 손흥민 있고 이강인 있고 김민재 있는데, 근데 멕시코 리그는 좀 달라요.
음, 음.
여기는 그 멕시코 리그의 열기도 엄청난 데다가 돈이 많이 도는 공간이에요.
음,
그래서 잘하는 선수들이 유럽에 안 나가요, 잘. 나 그냥 여기서 뛸 애가 있어요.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음.
어.
멕시코 리그에서 있는 선수들이 야, 경쟁력이 나쁘다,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아,
그렇게 멕시코 리그에서 조직력을 잘 갖춘 선수들이 자기의 환경에서 안방에서 싸운다?
어,
저 안방 여포들하고 우리가 어떻게 싸우겠어요?
어, 아, 네.
그러니까 멕시코 경기는 상당히 어렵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제가 첫 경기 중요하다는 거예요. 첫 경기 유럽에서 올라올 덴마크가 유력한데 덴마크 경기를 무조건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와, 아, 네네.
그 경기 못 잡으면 어려워진다.
아니, 참 한국이 진다는데도 지금 댓글 분위기는 너무 열광하고.
<laughs>
참, 참 대단한 사람이다. 예.
아, 지금 카타르시스님이 아싸, 일단 멕시코 잡았고.
예. <laughs> 2차전 승리라고.
<laughs> 손, 예, 예, 예.
근데 지금 그 예전에 아마 그 98 프랑스 월드컵을 보셨던 분은 멕시코에 이제 블랑코 선수라고 공 요렇게 끼고 폴짝 뛰는 선수 있었어요.
네. 네. 네.
개구리 점프.
예, 우리나라에게 좀 굴욕을 안겨줬던 선수인데 최근에 이제 우리와 같은 조가 돼서 뭐 여러 가지 인터뷰를 한 걸 보니까 대한민국이 가장 껄끄럽다. 이제 멕시코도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고요.
아.
뭐 우리 박문성 해설위원님이 잘 언급을 해주셨지만 저도 아마 저 세 경기 중에서 가장 어려운 멕시코는 지난 카타르 월드컵을 제외하고 한 7회 연속인가를 16강에 모두 올랐던 토너먼트에 진출했던 팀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기에는 이렇게 강팀 같지 않아 보이는데 끈끈한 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멕시코가 좀 가장 어려운 상대가 될 거다.
아, 그렇군요.
홈이기도 하고요, 저쪽은.
만약에 덴마크가 올라온다면 덴마크랑 우리의 실력 차는 어느 정도 나나요?
아, 덴마크도
덴마크가 뭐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피파 랭킹이 우리보다 높아요.
네. 아, 그래요? 아, 또
덴마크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덴마크 사실 맨유 팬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호일룬.
그러면 또 쉽지 않고.
호일룬.
예, 물론 맨유에서 계속 뛰고 있었으면 지금도 웃음벨이었겠지만
예.
네.
<laughs>
지난 새벽 이탈리아 좀 나폴리로 임대 가서 지난 새벽에도 멀티골 넣었습니다.
어.
이미 이탈리아 세리아에서도 검증된 선수고 뭐 호일룬이 아니더라도 호이비에르라든지 크리스텐센이라든지
어.
네, 좋은 선수 많아요.
맨유의 도르구라든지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유럽에서 포진해서 뛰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덴마크가 올라오게 되면 까다로운 것만은 분명하죠.
아, 예.
예.
그렇군요. 멕시코랑 우리랑 좀 시차는 어느 정도 되나요? 또 우리 언제 응원해야 되는지 <laughs> 지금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 경기 시간은 나왔습니다.
예, 예, 예.
경기 시간?
예, 지금 한번 보여주시면 첫 번째 경기 다 그러니까 아침에 보신다고 지금 생각하면
그러면. 네네.
10시,
아.
네,
11시경이죠?
아.
10시, 11시, 11시입니다.
괜찮은데? 그러면?
네, 그 정도.
밤 안 새도 되는구나.
네.
그쪽 시간으로 한 저녁 8시, 9시 막 이때 거예요, 아마.
맞나. 나왔네, 나왔네.
예,
네, 저
와.
그쪽으로.
1차전. 1차전이 10시, 2차전, 3차전이 11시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아침부터 우리가 치맥을 하면서 <laughs> 예, 그렇게 응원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예, 있네요.
근데 제가 계속 조금 뭐, 이런 것 좀 걱정스럽다는 얘기를 했으니까, 그래도 약간 좀, 그래도, 이거는 좀 괜찮다라고 하는 게 뭐가 있냐면, 자, 1, 2차전을 1700m, 1570m 고지대인 과달라하라에서 친다 그랬잖아요.
네네. 희망적인? 네. 네.
세 번째 경기는 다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한 300m인가? 그러니까 몬테레이로 치르는데 이게 저건 있어요.
네.
만약에 경기 일정 이렇게 잡히면 최악이었습니다. 고지대 상경기를 했다가 저지대로 내려왔다가 다시 고지대로 가잖아요. 그거는 경기 못 뛰어요.
아.
네.
근데 혹은 저지대에 뛰다가 고지대 올라오는 것도 힘듭니다. 근데 위에 갔다가 내려오는 건 괜찮아요.
아, 그래요. 다행이다.
그리고 저희가 그래서 고지대, 고지대, 저지대. 이거는 컨디션 유지는 괜찮다.
오.
그런데다가 여기서 사실 우리가 1위